자, 31번 하겠습니다. 자, 왜 doesn't the modern American, 뭐뭐이지 않냐죠? 현대의 미국 악센트는 사운드는 어떻게 들리답니다. 뭐처럼 들리지 않느냐죠. Similar to는 비슷하게, British accent, 영국식 발음과 왜 미국식 발음은 비슷하게 들리지 않느냐. After all, 결국, 자, 이것도 물어보는 말이죠. Didn't the British, 영국이 colonize, 식민지화하지 않았느냐? 미국을. 자, 이렇게 물어봤죠. 미국을 영국이 식민지화 했는데 왜 미국 영어랑 영국식 영어가 발음이 같지 않느냐? 자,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expert. Expert는 뭡니까? 아, 이건 안 나왔네요. Expert는 전문가. 그래서 전문가들은 믿기에 British, 영국의 거주민들과 colonist, 그 식민지인들은 어떤 식민지인? 자, 뒤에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말이죠. Settled, 정착하다죠. 미국에 정착을 했던 이 식민지인들과 거주인들은 all sounded, 모두 다 뭐했다? The same, 발음이 같았답니다. Back in 18th century, 18세기에는 다 같았다. 그리고 they probably, 아마도 all sounded, 모두 다 소리가 같이 같았다는 뜻이죠. More like modern Americans, 현대의 미국인들과 비슷하게 발음을 했다. 무엇보다? More than British, 지금의 영국 애들보다. 그러니까 과거 18세기는 발음이 지금의 미국 사람들처럼 발음을 했다라는, 영국식 발음 굉장히 딱딱하죠. 근데 이제 왜 그게 이렇게 됐느냐? 자, the accent. 전체 문장에서 accent가 맨 앞에 쓰이니까 이게 주어이죠. 주어이자 뒤에 있는 것이 선행사가 됩니다. 선행사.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꾸며주겠지. 우리가 identify, 확인했어. 그것을 확인했죠. 이게 지금 생략돼 있죠. 목적 관계대명사. 무엇으로? As British, 영국 영어로서 today, 오늘날 영국 영어로서 우리가 확인하는 그 액센트는, 자, 그 다음에 여기 해당되는 동사 was. 자, 이것은 발달되어졌습니다. 언제? Around the time of American Revolution. 미국의, 우리가 revolution이 뭡니까? 혁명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굳이 말하면은 그 산업혁명 기간 동안에 발달되어진 겁니다. 무엇이? 오늘날 영국 사람들이 하는 그런 식의 좀 두꺼운 발음이, 영어 발음이. 중요한 건 누구에 의하여? By people of low birth rank. 자, 누군가에 의한 겁니다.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에요? 낮은 출생의 계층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냥 아무나가 아니고 이 낮은 출생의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Had become, 되었던 사람입니다. Well, 부유하게 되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층이었는데 돈을 많이 벌었어. 무엇 동안에? During the Industrial Revolution, 그 산업혁명 기간 동안에 떼부자가 된 그런 낮은 계층의 사람들에 의하여 그런 현대 영어가, 현대 영국식 영어가 발전되어 왔다라는 뜻입니다. 자, 왜 그러느냐? 그 이유가 나와 있을 겁니다. 바로 이거죠. To distinguish them from other commoners. Distinguish는 구별하는 거죠. 자기들 자신을 다른 commoners, commoner라는 것은 평민입니다. 다른 평민들. 돈 없고 후줄근한 다른 평민들과 뭐 하기 위해서? 구분하기 위해서 이러한 사람들은 develop, 발전시켰다. 새로운 방식의 speaking, 말을. 자, 또 하기 위한 거죠. 또 뒤에 비슷한 단어로 set, 에서 나와있지만 set apart. 그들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난 너희와 달라. 그리고 demonstrate, 뭐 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들의 무엇을? Their elevated, 높아진, 이때 뭘까요? 그렇죠. Social status, status라는 것은 지위야, 지위. 뭐 사회적 지위죠. 높아진 사회적인 이 그들의 높아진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 뽐내기 위해서 영국식 영어를 발전시켰다는 뜻입니다. 자, 19세기에 이러한 독특한 발음은 표준화가 되어버렸어요. As received pronunciation이라는 것은 영국식 발음으로, 그리고 taught widely, 널리 가르쳐짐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파됐죠. 누구에 의하여? 이 pronunciation tutor랑 발음을 가르치는 사람들에 의하여, 지도자들에 의하여. 누구에게? To people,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Wanted to learn speak fashionably, 아주 세련되게 영어를 하는 것을 배우기를 원했던 사람들에게 전파가 돼서 오늘날의 영국식 영어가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이해됐나요?